또 뭐 궁금한 게 있을까?
저 영어. 아까 영어 말씀하셨는데 영국식 표현이 조금 다른 게 많잖아요.
네. 음, 네네네.
그래서 제일 뭐 황당했던 거나 되게 좀 어려웠던 거?
아, 제 생각에는 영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딱 만났을 때 Are you okay? 이거 되게 <laughs> 많이 하잖아요. 처음에는 사실 미국식 표현이 그게 아니고, 그리고 Are you okay를 왜 물어보지? 난 okay 한데 <laughs> 아니면은 정말 내가 오,
한번 답을 해보세요. No, I'm not okay. 한번 해봐.
그쵸.
그럼 얘들이 뭐라 그러지?
사실 내가 오케이가 아닌데도 그냥 대답할 때, 아, yeah, you <laughs> 이러고 넘어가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, 어, 이제는 조금 그런 거 익숙해지고 들었을 때, 아, 영국 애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는구나라는 거를 좀 알게 돼서, 네.
막. 음. 그죠? 그래서 지금도 만나면 본인도 하세요? Are you okay 해요?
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
그렇게 적응하는 거죠.
네.
그러면
네.